안녕하세요, 호미입니다. 원래 이렇게 좀 일어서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두 번 인사하면 또 싫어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세 번 인사를 드렸습니다. 오늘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아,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. 예, 오늘따라 애들 말도 안 듣고 또 여러 가지 제가 계획했던 게 싹 다 무너지면서 아, 저의 그런 행복한 그런 계획들이 이제 실현이 거의 어려울 것 같아지면서 조금 기분이 조금 울적지근하지만 그래도 또 여러분들에게 정말 저의 사소하고 별거 아닌 소소한 비밀 또 꺼내볼까 합니다. 뭐냐면 과자. 아, 제가 요즘에 즐겨 먹는 과자, 그리고 어 요거 진짜 맛있더라, 요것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살이 굉장히 안 쪘었어요. 뭘 먹어도 살이 안 쪘어. 진짜 막 멸치 멸치 그런 멸치가 없었습니다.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쪘었어요. 왜 그랬냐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당시 뭐 기초 대사량도 물론 높았고, 게다가 웬만하면 걸어 다녔거든요. 자전거 타고 다니거나. 그러다 보니까 뭐 삼십 분 걷는 건 기본이었어. 그러니 움직임이 많고 먹는 건 잘 소화하고 이러니까 살이 찔래 찔 수가 없는 거죠. 그리고 그 당시에 또 많이 먹고 싶었지만 여러 가지 사정상, 가정의 환경상 이런 것들도 먹고 싶은 것들도 마음껏 먹을 수 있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때 그래서 살이 좀 안 쪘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성인이 되고 나이가 먹으면서 나이살은 아닌 것 같고 그냥, 그냥 살입니다. 그냥 살. <laughs> 나이살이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없는 것 같고 그냥 엄청 퉁퉁퉁퉁 찌고 있어요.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과자를 좋아합니다. 간식을 굉장히 좋아해요. 디저트까지는 아니고 진짜 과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과자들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일단 어, 저의 그 이 쩝쩝 박사가 되었던 원인 중에 하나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거 포카칩. 아, 이거 거의 뭐 무료 피피엘이죠 오늘은. 어, 포카칩 요게 이제 제철 생, 제철 감자칩이라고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때가 좀 더 맛있다고 하는데 일단 저도 기분 탓에 이게 일 등 생감자칩 말고 제철 감자칩이라고 이제 생, 그게 나오면은 뭔가 좀 더 맛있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뭔가 좀 더 신선해진 느낌이 나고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감자 과자 중에 포카칩을 좋아합니다. 이거 말고 뭐 프링글스도 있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 프링글스는 너무 짜졌어. 어, 뭔가 욕 같네요. 아, 짜죠. 어, <laughs> 그래가지고 프링글스는 어느 순간부터 원래는 그 맨 처음에 나왔을 때 한 번 열면 멈출 수 없어. 그 뚜껑 한 번 열면 진짜 멈출 수 없을 만큼 맛있다라는 걸로 이제 밀어붙였을 때 그때 맛있었거든요, 저도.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입에 딱 넣었을 때 혀가 아플 정도로 짜더라고요. 제가 막 미각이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 아닌데도 나의 과자를 요런 거에다가 이제 뭐 멈출 수 없다. <laughs> 요런 거에 내 혀를 마비시킬 수 없다. 감자칩은 좋아하니까 그렇다면 아, 포카칩 요거 파란 거. 물론 초록색도 좋아합니다. 스윙칩도 좋아하고요. 근데 이제 셋 중에 어떤 거 먼저 먹을래 하면 저는 단연 요 파란색 포카칩을 좋아합니다. 요거를 좋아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게 바로 새우깡. 새우깡 중에서도 아, 매새 요거 있어요. 매운 새우깡. 그냥 새우깡도 물론 맛은 있지요. 그런데 요거 매운 새우깡이 가지고 있는 그 새우깡이 이제 먹다 보면은 약간 조금 그만 먹고 싶은데 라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긴 하거든요. 손이 가요, 손이 가도 그만 손이 갈까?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얘가 이 매운 새우깡 같은 경우는 손이 가요, 손이 가, 어, 매콤한 맛이 있어서 좀 물리지 않아? 하면서 계속 이제 집어넣는 약간 그런 매력이 있고, 또 요거 말고 지금은 이제 문제가 좀 생겼던 이 문제가 생겼죠. 그 홈플러스에 있는 그 왕새우라고 있어요. 또 과자 중에 그것도 좀 맛있습니다. 어, 이 새우깡이랑은 조금 다르게 좀 더 간이 세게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. 참 아까 어, 앞이랑 뒤가 다르죠. 아까는 프링글스는 너무 짜가지고 못 먹겠다고 했으면서 그 새우, 왕새우 같은 경우는 간이 좀 더 돼 있기 때문에 맛있다라고 얘기 말씀드리는 게, 근데 그렇습니다. 그냥 새우깡 그거 먹고 그냥 새우깡 먹으면 맛이 조금 어, 약한 느낌, 간이 조금 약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. 근데 고 왕새우 같은 경우는 맛있어요. 그 간이 뭔가 이렇게 자극적으로 어, 어, 뭐 엠에스지가 맛있는 게 많이 들어갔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, 맛있고, 그래도 이 매운 새우깡도 요거 정말 오래됐잖아요. 이거 시리즈 중에 이거 말고 이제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그거 있어요. 먹물 새우깡도 있었어요. 제 기억에 그게 요즘은 이제 안 나오죠. 먹물 새우깡이라고 해서 까만 새우깡. 그리고 요즘에는 뭐 그, 그런 거 있잖아. 뭐 트러플 새우깡인가요? 그 까만색 배경으로 되어 있는 거. 그건 까만 새우깡은 아니니까. 쌀 새우깡도 있고. 근데 이제 먹물 새우깡은 뭐 어떤 맛이었는지는 뭐 저도 이제 기억은 안 나고, 그래도 이제 이 나왔던 시리즈 중에 저는 매운 새우깡을 좋아한다. 그냥 새우깡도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신상들, 이제 그 이제 요렇게 기존적으로 먹던 이제 기본적으로 먹는 것들 이리 있고, 이제 신상이 씨유에서 나왔다. 편의점은 저는 씨유밖에 안 가다 보니까, 왜냐면 씨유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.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. 그래서 볼 때마다 막 인사도 너무 잘해주시고, 저도 물론 이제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지만 인사 잘 받아주실 때 너무 좋아요. 저는 이제 어떤 식당을 갔을 때 뭐 제가 어딜 들어가든 인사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안녕하세요 했는데 이제 되게 기쁘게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뭐 이렇게 받아주시면은 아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그런 잔정이 좀 있- 있으시고, 게다가 가끔씩 서비스를 주십니다. 어, 편의점인데 <laughs> 편의점인데 갑자기 어 이, 이거 이, 이거 들고 가서 드셔보세요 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신상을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먹어볼 수도 있게, 그러니까 자꾸 뭘 주시니까 갈 수밖에 없게 되긴 하더라고요. 어, 이게 제가 어쨌든 어, 공짜가 좋긴 좋은가 봐. 머리가 벗겨지면 안 되는데 말이죠. 어, 머리도 잘랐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신상 정도도 이제 제가 씨유에 있는 신상들은 웬만하면 이제 나왔을 때 이제 한 번씩 도전해보거든요. 그 도전했던 것 중에 괜찮았던 거 요겁니다. 요거 나초, 스위트콘 나초, 오뚜기에서 나왔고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요, 여기만 봤, 보면 아시겠죠? 이 원래 오뚜기 스위트콘 요거랑 합친 느낌이에요. 콜라보를 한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요게 스위트콘 맛도 나고 나초 맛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 요거 괜찮습니다. 아, 사 먹어봤는데 오! 맛있는데? 괜찮은데? 이런 생각이 단연코 딱 들 정도로 최근에 이 신상 먹었던 것 중에 저는 괜찮았어요. 왜 제가 이제 나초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아, 거짓말인 거 조금 티가 나죠. 조금 좋아해요. 어, <laughs> 그래가지고 나초를 이제 먹는데 그냥 나초만 먹었을 때 사실 약간 그렇게 별 맛이 없잖아요. 근데 이 나초 치즈 먹어 치즈에 딱 찍어 먹었을 때 맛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치-, 나초만 좋아했는데 얘는 딱 요것만 먹어도 맛있어. 뭐 따로 찍어 먹지 않아도 얘가 이 스위트콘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소스? 이 가루, 어, 가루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. 가루들이 아주 잘 이렇게 묻어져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먹었을 때 이야 맛있구나, 달달하니 짭짤하니 맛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것도 굉장히 맛있는 과자 중에 하나고요. 아, 사실 요거를 소개하기 위해 지금까지 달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요 친구, 이 마지막 과자, 지금 제가 이거 이 먹는데 오늘 이제 처음 먹게 됐는데 어, 끊임없이 먹게 될 수밖에 없는 그 과자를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, 얘를 어떻게 처음 만났냐, 맨 처음에는 다이소에서 만났어요. 어, 다이소에서 여자친구랑 이제 루다 어, 어린이집 생일 선물 고르면서 이제 뭐 이것저것 구경할 거 아니에요. 다이소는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. 그냥 한번 쓱 내가 필요한 것만 고르고 가기에는 거기에 정말 많은 무궁무진한 보물들이 숨겨져 있잖아요. 적은 가격에, 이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최고 아니면 다이소 아니겠습니까? 근데 거기에서 과자를 하나를 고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프레즐을 고르길래 그냥 아 저걸 좋아하나 보다 하면서 이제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얘기해 주는 거야. 이게 어디서 어디 음식점에서 먹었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. 어 이제 어 근데 그래서 이제 먹어봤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. 어, 그래서 이게 너무 맛있어서 그 음식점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거 봉지채 너무 많이들 물어봐가지고 봉지채 들고 와서 여기 회사에서 나오는 요런 프레즐이다 라고 설명해줬고, 그거를 이제 다이소에서 이제 발견해가지고 사오게 된 거죠. 그래서 저도 이제 먹어봤는데 오! 맛있더라고. 근데 이게 맛있는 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요게 믹스 맛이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요거를 시켜놓을 테니까 나중에 같이 먹자 했는데 요게 왔어. 요 과자가 뭐냐면 바로 얘는 꺼내놓지 않아가지고, 왜냐면 요겁니다. 요거. 아, 벌써 뜯어서 반 정도가 없어요. 오늘, 오늘 먹었는데 반 정도가 없습니다. 이게 미니믹스 체다 치즈맛 믹스, 요게 맛있더라고요. 요게 믹스 말고 요거 프레즐만 있는 거 먹었었는데 요것보다 요게 같이 섞여 있어야지 맛있어요. 삼진에서 나왔고요. 삼진 아웃 아니고요. 야구랑 전혀 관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, 어, 살펴보진 않고 막말하진 않을게요. 어, 그런가? 혹시? 또 제가 방탄소년단 진도 좋아하는데 요렇게 또 진이 또 있네요. 이진도 있었는데 그치요? 핑크래. 어, 김진도 있었고 진이란 진, 지석진님도 좋아하고요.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요거 이제 체다 치즈 맛인데, 아, 요거는 지금 제가 이제 먹어봤기 때문에 꺼내서 좀 보여드리자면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, 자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, 아, 안 보이는구나. 치즈 같은 가루가 이렇게 묻혀 있고, 요렇게 비스켓으로도 있고 프레즐로도 있고 다양하게 있고, 프레즐은 딱 먹었을 때 음, 치즈 맛이 조금 가루가 완전하게 이렇게 막 스며들진 않았어. 겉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묻어 있어가지고 먹으면서 어 맛있네 하면서 먹을 수 있다면, 비스켓 얘 있죠? 얘 같은 경우는 완전 농축되어 있어요. 이 봐봐, 지금 아주 농축되어 있죠? 얘를 딱 먹는 순간 음, 이 엄청난 치즈맛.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밸런스가 아주 잘 맞아요. 균형이. 그래서 최근에 이거 어, 오늘 먹은 거거든요? 근데 벌써 반 봉지를 다 먹었고, 다이어트는 아무래도 월요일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얘 다 먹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다. 음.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먹을지는 몰랐는데 먹으니까 또 기쁘네. 음. 이렇게 기분이 훅 다운되어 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과자 소개해주면서 훅 올라가면서 마지막 이 과자를 먹으면서 팡 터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과자는 불가리아산이라고 되어 있어요. 어. 불가리아가 어디였지? 어쨌든 뭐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시즈닝이 아주 맛나게 잘 뿌려져 있고, 그리고 이게 사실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서 그렇지 손가락을 빨고 싶어요. 그 정도로 이 가루가 <laughs> 너무 아까워. 너무 맛있어. 이 체다 치즈 시즈닝이. 여러분들이 어 그런 과자 좋아한다, 치즈맛 좋아한다. 아, 치즈맛 안 좋아해도 난 좋을 것 같아. 전 치즈맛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도 너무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, 아, 이렇게 또 너무 강추하면 또 여러분들이 호메님만 믿고 샀는데 너무 맛있네요 이럴 텐데, 아, 또 이렇게 한 가지 또 제가 말할 수 없었던 비밀들을 이렇게 싹 <coughs> 공개합니다. 어, 미안합니다. 편집이 따로 없어가지고 갑자기 기침하는 것까지 나올 수밖에 없었지만, 여러분들 또 별거 아니지만 제 이 쩝쩝박사 최근에 이제 먹었던 과자 중에 일 등은 이 미니믹스, 어, 체다 치즈맛 삼진에서 나온 거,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니까 한번, 아, 기회가 되신다면은 사 드셔보는 것도, 어, 소개, 사주, 사, 사 드셔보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볼 만합니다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즘에 이제 먹고 있는 과자들, 끊을 수 없는 특별한 과자들을 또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, 별거 아니었지만 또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주셨으면 좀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또 가시기 전에 요 정도 긴 영상 보면 볼 정도면 아, 구독해주셔도 좋을 것 같다. 왜냐면 또 내일도 또 영상 올릴 거고 그 다음날에도 올릴 거고 저는 매일같이 영상을 올릴 거거든요. 오늘도 컨디션 별로여도 그래도 영상 올리잖아요. 내일 컨디션 더더 별로여도 그래도 올릴 거예요. 뭐 약속이 있든 없든 그냥 무조건 영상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제가 그리고 댓글 되게 좋아해요. 지금 댓글 몰아서 보려고 아직 안 봤는데 한번 싹 보면서 또 여러분들의 댓글에 답을 싹싹싹싹 싹싹싹 이렇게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생각들, 사연들, 사연 같은 거 있으시면은 제가 이제 라디오 같이 계속 이제 말하는 걸 좋아하니까 여러분들의 사연을 읽고 대답해드리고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누고 이런 것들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혹시나 뭐 어떠한 사연, 뭐 연애, 아, 연애 그것도 재밌겠네요. 뭐 그리고 여러분들 뭐 고민 여러 가지 아무거나 상관없이 사사로운 것도 웃긴 사연도 좋고 아무 사연이나 상관없이 어차피 제가 아직 주제가 없으니까 보내주시면 제가 읽고서 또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혹시나 아, 뭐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나의, 나는 익명으로 해줬으면 좋겠다면 미리 익명으로 한다고 아, 말씀을 하셔야 돼요. 제가 영상 다 만들었는데 어? 익명이었구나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댓글이랑 이 메일이나 이런 사연들 많이 남겨주시고, 하시기 전에 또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영상이 좀 별로였다면 더 좋아질 수 있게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까지 호민이었고요. 아, 전 또 그리고 멤버십 운영하고 있습니다. 별 큰 활동들을 하고 있진 않지만 뭐 그래도 여러 가지를 계획 중이긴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멤버십에도 가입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진짜로 호민이었습니다. 그럼 전 내일 영상에 찾아오도록 할게요. 그럼 들어가세요. 안녕히요.